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호수공원이래요. 예전부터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날씨도 안 좋고 기회도 안 돼가지고 그동안 많이 못 찍었었고, 추락주의, 예. 추락할 수 있겠다 이거는. 야, 이거 색깔이 밤에는 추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칸이 있어갖고. 어우, 야, 씨. 물이 맑은가 보고 낚시는 못 하겠네. 아, 릴 던져야 돼, 릴. 물개기가 없을 것 같아요. 릴 던져야 되겠다, 낚시하려면. 쭉 이렇게 호수가 다 있고, 이렇게, 예, 쭉 한번 타는 것도 오늘, 왜냐면 이제 제가 어린이날 이제 한번 타려고요. 우리 팔당 가서 한번 오랜만에 올라가서 몸을 좀 풀어야죠. 아침에 탁구 좀 쳤는데 오늘 좀 몸 좀 풀고, 그러면서 이제 어린이날 좀 오랫동안, 제가 그동안 오랫동안 탄 적이 없어요. 이렇게 유산소를 많이 탄 적이 없어서 이번 어린이날은 좀 오래 좀 타보려고 그러려고 생각 중이고요. 그래서 이제 몸 좀 풀려고 왔습니다. 경치 좀 찍어 드릴게요. 제 모습보다는 경치가 더 중요한 거죠. 예. 어김없이 저의 첼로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첼로 타고 이렇게 어떻게 들어왔는데, 자, 이제 어우씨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보이시죠? 자, 서행해야지 이제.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냐? 자, 쭉 이렇게 나가서 타는 거 보여드리고요. 뭐 그러고서 좀 끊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영상이 없어서. 이제 올라가면은 팔당에서부터 뭐 양수리 갔다가 대성리 지나서 이제 청평까지, 가평까지도 가는 걸 보여드릴까 싶어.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린이날. 그게 좀 문제가 돼요. 자전거길이 막히는 거 본 적 있으세요? <laughs> 저는 봤기 때문에 예전에 날씨 좋고 이럴 때 추석 다음날 같은 때 가면은, 야, 한강에서부터 거기 뭐 양수리까지 자전거길이 막혀. 야, 그런 거 보면 진짜 꽉 막힙니다. 한강이니 뭐 이런 데가. 금강은 안 막혀요. 금강은 뭐 그냥 뻥뻥 뚫려 있어. 예. 쭉 이렇게 내가 어떻게 왔나 모르겠네. 이거 다시 나가려면 간략히 호수공원 한 바퀴 도는 거 보여드리고, 여기 들어가도 되나? 내가 어떻게 들어갔나를 모르겠네. 뭐 차가 다녀? 저 걸리겠다. 씨. 도망가자. 도망갑시다. 걸리겠다. 아, 이런데 꼭 순찰 돌아, 이씨. 애기 온다, 애기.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애기.
애기 제일 무서워. 씨. 큰일 날 뻔했어. 아, 순간 당황. 나 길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이 자꾸 길 이게 왜 잘못 들어왔어. 씨, 애기 때문에. 아, 순찰차 들어오고 이래갖고 깜짝 놀랐네. 아, 왜 찍으려고 하니까 여태 조용하다가 카메라 켜니까 씨. 애기들. 아, 어린이날, 어린이들 걱정된다. 걔들 자전거 타고 막 역주행하고 난리치고 막 튀어나오고 이러면은 사고 나거든. 어떻게 들어가야 돼? 이거 맞나, 여기? 잘 온 것 같아. 네. 잘 왔나 봐요. <laughs> 여기도 호수네. 예. 어우, 무서운 게 이제 아주머니들 역주행 잘해요. 그 아주머니들은 막 뒤에서 빵빵거리고 앞에서 빵빵거리면은 막 좀 여성 비하 발언은 아니고요. 예전에 경험상 막 많이 무서워하셔갖고 막 한가운데 그 중앙선에서 막 흔들흔들 막 그러시고 막 중간중간에 어린아이가 막 튀어나와요. 어린아이가. 가끔 개도 튀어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어린이날이라든가 이런 휴일에는 자전거 타는 게 특히 한강은 안 되고. 저 아가씨는 오, 여기는 남친인가 봐. 아, 저거 또 나왔다. 저 차 저거. 저 뭐 하는 차인데 요렇게 해놨네요. 들어가게 강 여기 호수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게 해놨네. 시간이 좀 흘렀죠? 이게 막 미로처럼 해놨다. 호수 왔다리 갔다리 하게. 자전거는 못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네요. 뭐라고 또 할까봐. 하긴 차도 들어가는데, 씨. 저 하면서 봐, 차도 들어가잖아. 차 저거 차잖아요. 차도 들어가는데 자전거가 못 들어가면 들어가야 되겠네. 아, 계단이구나. 들어가지 말아야 되겠다. 거의 한 바퀴 돌았네요. 아이고, 더 돌아야 되나? 저 앞에 이제 세종예고가 있네. 세종예고. 학생도 세종예고 한 명 있는데. 아이고, 저 차는 아까 나를 놀래키더니만 빠져나갔고. 야, 난 어디로 가야 되나? 씨. 잠시만요. 돌려서. 아, 이거 빨리 이거 사야 돼요. 거치대 이거. 아, 거치대를 빨리 사야겠어요. 아하. 다시 제가 나왔고요. 오, 첼로. 정신 차려, 첼로. 비틀거려. 아, 호수 좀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전거를 여기다가 세워놓고 들어가야지. 잠깐 자고 있어. 쉬고 있어, 첼로. 저의 첼로는 잠시 쉬고. 예. 쉬고 있어. 여기 이렇게, 여기 조심해야 되겠다. 계단을 유딱으로, 야, 이 새끼들 이거. 계단 이거 밤에는 진짜 실족사 하겠네, 이거.
이렇게 이런 데다 가물치 풀어놓고 하면 좋겠구만. 가물치라든가 이런 거. 여기다 쏘가리 몇 마리 풀어놓고 양식을 해버릴까. 쏘가리가 이게 이제 양식이 안 되니까. 이렇게 좋게 해놨네. 예. 호수라는데 깊지가 않아. 그래서 수영 금지구나. 수영하면 이거 죽게 생겼네. 너무 얕아가지고 다이빙 하다가 머리 박고 죽게 생겼어요. 수영 금지래요. 낚시 금지라고 안 써 있었어. 물고기에게 먹이 주지만, 아, 있구나. 게이득. 낚시도 할 수 있겠네요. 밤에 장대 들고 와서 잉어 낚시 하든가 릴 낚시 하면 되는데, 장대로다가 잉어 장대 낚시 한번 해야 되겠구만. 어분 글루텐 엄청 뭉쳐놔가지고서 밑밥 좀 요 근처 뿌려놓고. 자, 이쯤에서 이제 슬슬 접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렸네. 어린이날 올라가서 이제 또 타게 되면 또 한번 찍어 드릴게요. 아름다운 풍경, 북한강 쪽. 네, 한강 쪽은 사람 너무 많아서 한강은 갈 수도 없고요. 미어 터져서 북한강 쪽이나 이쪽이 좀 조용한데 가서 한번 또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